네, 여러분 마스크는 벗고 제가 이제 코로나가 다 나았거든요. 여러분 덕분에 코로나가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티슈 그건데요. 여기다 물을 조금 묻히고 닦으면 됩니다. 여기엔 물 묻히지 마십시오. 왜냐면 그럼 여기를 잡고 가지고 안 번집니다. 손에 안 묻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하고 기다려봐요. 안 묻잖아요. 잘 보이려나? 안 묻죠? 자, 아무튼 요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것도 만들 수 있고 두 개의 특집으로 물고기는 꼬리를 조금 길게 자르고 그 다음에 물방울은 꼬리를 짧게 잘라야 됩니다. 네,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물티슈 2장, 머리끈 1개, 색칠 도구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하나를 구겨줍니다. 이렇게 구겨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가운데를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넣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운데에 맞춰서 놓고 하나에 봐봐요. 이렇게 구겨준 다음에 요 한 자리 있죠, 물티슈. 여기에 요거 가운데에 요거를 이렇게 감싸요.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요거를 잘 펴요. 이렇게 잘 펴요, 대충. 그 다음에 머리끈 있죠. 머리끈 하나. 머리끈 하나로 요렇게 요런 고무줄 머리끈을 추천드립니다. 뭐 이런 머리끈은 안 돼요. 저건 머리끈이 아니었습니다. 양말목입니다. 양말목 공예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맞죠? 요렇게 묶어줄 건데 요렇게 묶으면 안 됩니다. 저는 다시 묶겠습니다. 요게 칼이 제가 박스 자르다가 고장난 칼인데 그래도 잘 잘려요. 잘리긴 잘립니다. 칼은 어른들과 함께 어린이들은, 왜냐면 저는 칼을 5살부터 써가지고 손이 다칠 뻔한 적은 있었는데 손이 다친 적은 없었어요. 그래도 자, 이렇게 잘 털어줍니다. 여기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구겨진 티슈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줍니다. 이거 일회용 티슈 아닙니다. 여러 번 쓸 수 있어요. 왜냐면 그걸 쓰고, 아니 물 묻히고 쓰고 말리고 물 묻히고 쓰고 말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진짜 염색도 하는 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물방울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물방울이는 이렇게 해준데 여기에서 꼬리를 자를 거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가위가 하나 필요한데 가위로 여기 꼬리 끝부분 있죠? 여기 끝부분 물방울이를 만들 건데 여기 끝부분, 아니 물고기 만들게요. 아니 물방울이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짧게 잘라도 되고 길게 잘라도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캐릭터를 꾸며줄 겁니다. 검정색, 잠깐만요. 뭐 원하는 스타일로 꾸며줍니다. 저는 일본 같은 걸로 꾸며드리겠습니다. 일본처럼 꾸미겠습니다. 눈을 그리고 볼터치를 하고 볼터치를 그린 다음에 입을 그리겠습니다. 입이 검정색으로 입을 웃는 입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염색을 하는 법은 두 개가 필요해요. 염색하고 싶은 마커? 네, 그런 거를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 염색할 거를 준비해 줍니다. 자, 저는 요 색으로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색도 괜찮아요. 한 가지 색도 괜찮고. 만약에 여러 가지 색이면 그냥 다 하고 싶은 부위를 칠하고 하면 되고, 한 가지 색깔을 할 거면 그냥 다 색칠해요. 한 가지 색깔로. 다 안 할 거면 조금만 하고. 자, 먼저 고무줄을 살짝 밑으로 내려줍니다. 여기 아까 묶었던 거를 밑으로 살짝 안 내려줘도 됩니다. 조금 망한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번지지 않게 조심합니다. 조금 말려야 돼요. 저게. 이렇게 조금 말려야 돼가지고 얘를 눕혀요. 눕히겠습니다. 얘를 눕힌 다음에 테이프를 한번 깔아야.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여기 있다. 아니, 다 읽은 책. 요거를 깔아서 이제 요거를 색칠해 줄 겁니다. 마커는 두꺼운 부분과 얇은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두꺼운 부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으로 색칠을 해줍니다. 뒷부분도 색칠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뒤로 돌려서 두꺼운 부분, 여기 두꺼운 부분을 이렇게 해줍니다. 뭐 사인펜도 괜찮아요. 그 대신 저는 근데 마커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거예요. 이렇게 다 색칠했죠. 이렇게 예쁘게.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귀엽죠? 요즘 같은 시대에 손소독제가 누구나 있죠? 요 손소독제를 살짝 한 번씩만 짜줘서 이렇게 여기 얼굴에 닿지 않게 손소독제는 머리에만 닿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물이 필요합니다. 물. 다들 정수기나 이런 거는 있겠죠? 아마도 걱정 안 해도. 자, 물로 한번 씻겨줘도 돼요. 근데 저는 안 씻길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 얘는 물방울이에요. 그 다음에는 물고기를 준비해 줄게요. 근데 물고기는 똑같아요, 준비물. 이렇게 물티슈 두 장이랑, 근데 염색 안 해도 되고 해도 됩니다. 저는 할게요. 이렇게 고무줄이랑 뭐 여러 가지 그런 거를 대충 준비해주고 구겨주고 똑같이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이 해줍니다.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가 여기 밑부분에 아니다, 아니에요. 여기를 묶어줍니다. 똑같이 묶어준 다음에 이제 꾸며줍니다. 아니, 가위로 꼬리를 자르겠습니다. 꼬리는 조금 길게 해도 되고, 물고기 꼬리를 자기가 알아서 잘라줍니다. <laughs> 오케이. 저는 약간 파스텔한 그런 응? 응? 아니야, 아무튼 그런 파스텔한 물고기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파스텔한 물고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눈을 그리겠습니다.
눈은 알아서 그리면 됩니다. 그 다음엔 여기로 요걸로 볼터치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또 염색을 할 겁니다. 얘는 꼬리 염색이에요. 꼬리 염색. 무슨 색으로 할까요? 무슨 색으로 하지? 무슨 색으로 할까? 약간 바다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바다색이랑 바다에는 그 미역 있죠? 미역색이랑 요거 핑크? 아니다. 요 두 가지 색깔만 사용해 볼게요. 요 두 가지 색깔을 한 얘가 있는데 여기 중에서 아까 보셨죠? 얘가 얘 두 색깔로 한 얘거든요. 그리고 얘는 일본이에요. 일본이. 귀엽죠? 물고기도 하나 알려줄게요. 우리 집 물고기 저번에 보셨나? 모르겠네. 일단 블루입니다. 블루. 엄마가 또 이제 코로나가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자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는 붕어를 만들 거기 때문에 입을 만들어 줄게요. 거기 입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입을 여기다가 만들어줍니다. 요렇게. 그 다음엔 똑같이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 원하는 색으로 컬러링을 해줍니다. 예쁘게 똑같이. 여기는 근데 요거 아까 저거는 일단 다 여기 꼬리를 색칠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 색칠한 다음에 염색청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아까 저거랑 다르게 여기를 다 색칠해요. 한 가지 색으로. 두 가지 색으로 할 거면 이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안에를 벌려보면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 색을 한 가지 색으로 이제 다 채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에 색은 얘로 칠해요. 이렇게 벌리면 여기 딱 물티슈가 있죠?
얘를 칠해주면 됩니다. 꼼꼼하게. 그 다음에는 손소독제를 한 번만 짜줍니다. 한 번. 한 번. 한 번이 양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안 짜도 돼요. 한 반번만 짜도 색이 잘 그렇게 되니까 저는 이 손소독제가 한 번 나오는 양이 조금 적기 때문에 두 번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짜잔, 어떠세요? 이렇게 예쁜 약간 조화롭죠? 이렇게 조화롭죠? 예쁘죠? 저는 여기에 약간 바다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 요 마스킹 테이프, 이 마스킹 테이프가 있으면 요걸로 살짝 꾸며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마스킹 테이프 모으는 게 또 취미라 가지고 거의 그래가지고 마스킹 테이프가 집에 많이 있어가지고 많이 있거든요. 이걸로 살짝만 이렇게 떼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로 꾸미는 건 막 요런 데 붙이지 말고 여기 꼬리 여기 고무줄로 묶은 데 있죠? 여기만 요렇게 살짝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다 느낌이 나게 잘 붙여줍니다. 꼬리에 얘를 잘 감싸줍니다. 세게 빡빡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더 예쁘거든요. 얘를 이렇게 해주면 완성! 예쁘죠? 다른 얘들도 한번 색깔을 해줘야겠네요. 저걸로 마스킹 테이프로. 얘는 정말 이상한 얘예요. 그리고 아까 만든 물방울이 있죠? 얘였나? 얘 아닌데? 얘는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아까 만든 이 물방울이는 이렇게 여기를 벌려가지고 여기 머리카락이거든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귀엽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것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홀짝 홀짝. 이걸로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거 말려가지고 살짝씩 하는 걸 추천드려요. 보여드릴게요. 게임하는 거. 먼저 이렇게 판 같은 걸 준비해줘요. 저는 여기 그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원하는 <laughs> 수만큼 <laughs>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이고, 어이구, 어딨다. 근데 저번에 코로나 걸린 거로부터 조금 많이 쉬게 되었는데요. 요즘 유튜브를 제가 잘 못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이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 이렇게 놀 수도 있고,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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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대충 이렇게 놀면 되고요. <laughs> 저희 집에 또 새로운 인형이 왔습니다. 짜잔, 귀엽죠? 인형. 앞으로도 저희가 이사를 와서 정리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를 잘 못 찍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이 찍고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